없는 게 없는 우체국 쇼핑몰. 오늘은 보양식을 찾아볼 거예요. 와, 다양한 보양식이 있네요. 이 중에서도 제 눈길을 끈 건 여름 보양식인 손질 까치복이에요. 현대인의 웰빙 식품 복어를 보양식으로 먹는다면 기운이 불쑥 날 것만 같아요. 다른 보양식도 찾아볼까요? 보양식 중에 으뜸 삼계탕을 찾아봤어요. 여름에는 역시 이열치열 삼계탕을 먹어줘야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우체국 쇼핑몰에서 다양한 보양식을 찾아볼 수 있었어요. 우체국 쇼핑몰에서 보양식 시켜 먹고 모두 건강하게 여름을 보내봐요. 없는 게 없는 우체국 쇼핑몰에서 여름맞이 보양식으로 건강한 여름을 맞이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